바로 써먹을 수 있냐라고 질문을 해주셨는데, 냉정하게 말하면 그렇기에는 쉽지는 않다. 교육과정이 잘못된 게 아니라 커리큘럼은 계속 바뀌고 있어서 좋은데, 다만 그거랑 저희가 회사에 가서 실제로 개발을 하는 환경은 좀 다릅니다. 그래서 냉정하게 가자마자 아, 나는 이거 공부해왔으니까 될 거라고, 후배님들한테 <laughs> 죄송한데 그러니까 그런 건 아닙니다. 그러니까 이게 다만 이게 의미가 없는 게 아닌 게 회사에서 선배님들한테 배울 때 이해도의 속도의 차이는 분명히 있다. 다음 질문 주신 게 이제 뭐 바라는 정책이었는데, 제가 회사 와서 일을 해보니까 무서울 정도로 AI를 중심으로 IT 기술이 빠르게 변하고 발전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회사에 있는 저를 포함한 모든 분들도 다 공부를 해야 되고 시험을 쳐야 됩니다. 지금도. 그런 상황에서 지원을 해주실 수 있다면 최신 IT 기술 동향에 대한 세미나라던가 컨퍼런스, 아니면 뭐 기업이나 정부와 아니면 지자체와 연관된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등의 여러 좀 실제 기술과 관련된 프로그램들이 좀 주기적으로 있어 준다면 미래를 이끌 소프트웨어 인재가 될 재학생들이 트렌드에 뒤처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먼저 선구자 역할을 하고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런 의견을 한번 내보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 지금 이동열 선배가 얘기하실 때 뒤에 몇몇 후배인 것처럼 보이는, 재학생처럼 보이는 후배들이 고개를 끄덕끄덕 하면서 굉장히 공감을 표시했어요. 그러니까 대학에서 배우는 구체적인 교육 과정이 매우 유효한 건 사실이지만 현장에 오면 조금 더 다른 노력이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해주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건 국가 차원에서 또 해야 되겠고 우리 어른들이 다 같이 해야 될 일인 것 같은데 진짜 빠르게 변화하는 이 정보와 거기에 대응 이런 것을 몸으로, 머리로, 삶으로 터득하고 준비해서 갈 수 있도록 꾸준히 지원해 달라는 말씀으로 들었습니다.